아이티큐 인터넷에 새 문항이 등장했다고? 이런 문장들만 보고 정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? 새롭게 바뀌는 인터넷 과목 육 번 문항. 이건 단순 검색 문제가 아닙니다. 스무고개처럼 단서 하나하나를 종합해 정답을 추론하는 스무고개형 문제입니다. 근데 어떻게 풀지? 하나씩 검색해선 절대 정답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. 단편적인 정보만으론 부족합니다. 이럴 땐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면 단서를 종합해 정답을 예측해줍니다. 그런데 에이아이끼리 답이 다르다면? 다수가 사슴벌레라고 하니까 정답은 사슴벌레가 맞을까요? 에이아이 답변은 정답처럼 보이지만 신뢰도는 영 퍼센트입니다. 직접 검증해야 하죠. 가장 정확한 단서는 이 taxonomy 번호인 것 같습니다. 핵심 단서인 taxonomy를 찾아서 검색해보면, 자, 정답은 사슴벌레. 에이아이는 정보 취합을 도와주는 도구일 뿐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새롭게 바뀐 아이티큐 인터넷 과목 육 번 문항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복잡한 정보를 빠르게 모으고 정답을 도출한 뒤 그 정답이 정말 맞는지 검증하는 과정을 평가합니다. 에이아이가 낸 답을 그대로 믿기보다는 올바른 정답에 도달하는 연습이 필요하겠죠.